백십 편 팔 절 말씀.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자하심과
인.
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. 시편 백십 편 팔 절 말씀.
아멘. 네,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 오늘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.
아멘.
오늘 오늘 북한 아이들은 목숨을 걸고 예배를 드리는데 저희는 평화롭게 당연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입니다.
아멘.
당연하게 여기는 것도 아니 당연하게 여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.
아멘.
또한 예배를 드리기 싫어 예배를 안 드린 적도 있습니다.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 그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 면류관을 쓰겠네.
예수님, 예수님 나의 구주 내 죄 값을 갚아주셨네. 주 안에 항상 기뻐요. 난 생수의 샘물을 마시게. 한 번 더 하자. 묵가면이 더 깊고 큰 면류관을 쓰겠네. 손뼉치고 승리의 기쁜 노래하게. 예수님, 예수님 나의 구주 내 죄 값을 갚아주셨네. 주 안에 항상 기뻐요. 난 생수의 샘물을 마시겠네. 먼 옛날 저 하늘로부터 천사들 기쁜 노래 부르 베들레헴 베들레헴 마구간 구유에 예수님 예수님 나셨네 먼 먼 옛날. 다시 한번. 자, 우리 친구 너무 잘하네. 예수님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데, 어? 우리 친구들 진짜 너무 기뻐할 것 같아요. 먼 옛날 저 하늘로부터 천사들 기쁜 노래 부르 베들레헴 베들레헴 마구간 구유에 예수님 나셨네 먼 먼 옛날. 예수님 나셨네 먼 먼 옛날.